주신 말씀을 받도록 합니다. 이 오후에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입니다. 히브리서 제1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제1장 1절부터 3절까지인데요. 한 절씩 한 절씩 받도록 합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다 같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잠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이 말씀을 붙들고 이 오후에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성령님 친히 좌정하여 주셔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듣고 깨닫고 변화되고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신약 성경을 한 권 한 권 읽을 때 유념해야 될 것은 각 권마다 이제 쓰여진 목적이 좀 다르다는 것입니다. 물론 2000년이 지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2000년 전 당시에 그 말씀을 특별히 주시고자 하는 대상, 우리가 이제 그런 것 보고 뭐라고 하냐면 1차 독자라고 합니다. 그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 히브리서 같은 경우는 이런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 중에서 차라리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으면 깔끔한데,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구나 이렇게 믿으면 좋은데, 유태인들, 다시 말하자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여호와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그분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다. 이런 사상에 너무너무 이렇게 물이 들다 보니 사실은 그 구약시대부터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셨거든요. 우리가 창세기 1장에 보면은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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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형상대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성부 하나님의 그런 관점이 강화되어져 보이다 보니 그들에게는 삼위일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의 눈에 보이지 않는데 눈에 보이는 예수 젊은 청년이 어떻게 하나님이 될 수 있느냐. 아, 이래가지고 이 참람하다, 이거 가증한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그 청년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인 그들이 바로 유태인들이거든요.
그런데 사도행전에서 이제 성령을 받았던 베드로가 막 설교를 하죠. 너희들이 죽인 그가 사실은 여호와다. 그분이 메시아고 너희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하나님의 아들이 그분이다. 이러니까 이제 회개가 임해서 막 거기서 초대교회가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유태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아, 진짜 하나님은 삼위일체시구나. 눈에 보이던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구나. 그분이 성자의 하나님이구나. 이걸 이제 깨닫게 되죠. 그리고 성령을 그들이 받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유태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했던 그 유대인들, 그들에게 뭐가 있었냐면은 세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2000년 전 당시에. 첫 번째는 뭐냐면 세속화의 문제였습니다. 2000년 전 당시에도 예루살렘에 벌써 원형 경기장이 있었습니다. 술집도 많고요. 그 그리스 문화에 완전히 물이 들어가지고 그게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그죠? 여호와를 믿어도 그냥 극장도 가고 술도 한 잔씩 하고 뭐 춤도 추러 가고 이런 문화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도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어? 당신 장로님이셨어요? 이렇게 깜짝 놀라는 경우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도 깜짝 놀랍니다. 어쩔 때는 막, 저 사람이 집사님이었어? 그래가지고 막 조사를 해봅니다. 인터넷 들어가 보면 어디 어디 전주 어디 어디 교회 장로님이시고 그래요. 아유, 저 사람이 장로가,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런 거를 또 나무랄 수도 없어요. 한편 왜냐면 세상에서 살다 보면 또 그렇게 안 할 수가 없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회사에 다니다 보면 또 이렇게 술을 거절할 수 없는 문화들도 사실 있습니다. 그거를 또 결단하기까지는 어마어마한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너만 예수 믿냐? 우리 부장님도 다 장로님인데 한 잔씩 하는데 네가 뭐 특별하냐? 막 이러면서 막 엄청난 이게 박해가 들어옵니다. 그럼 우리는 뭐 사탄이다 막 이러면서 막 비꼬고 막 그럽니다. 또 솔직히 한 잔 딱 하고 싶은 욕구도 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좀 찬바람이 불지만 막 더울 때 막 땀 흘리고 나면 막 옛날 먹던 가락이 생각나 갑자기 불현듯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생맥주 한 잔 시원하게 하고 거기다 노가리 딱 먹으면 좋겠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납니까? 목사님 저도 가끔은 생각 날 때가 있어요. 희한해요. 이렇게 땀을 흘리고 이렇게 딱 하고 나면 시원한 생맥주 먹으면 막 속이 시원하고 이런 생각이 솔직히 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뭔 짓이냐고 딱 버릴 때를 주여 믿습니다. 이거 큰일 났다고 이렇게 해결하기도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2000년 전 당시나 지금이나 세상에 이런 세속화된 문화하고 구별되게 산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 두 번째가 뭐냐면 로마 제국의 압제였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이 다신의 이런 문화, 하나님이 여럿이다 이래가지고 그들이 하잖아요. 그들이 믿었던 신 중에 하나가 뭐예요?
그죠? 로마 황제가 신의 아들이었습니다. 로마 황제를 만들어 놓고 막 돈에다가도 동전에다가도 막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하잖아요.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우리가 뭐 이제 광화문 가면 뭐 있잖아요. 이렇게 막 칼 들고 누가 있어요? 거기서 막 이렇게 하는 사람 봤어요? 못 봤어요? 안 봤어요? 가보면 막 그런 사람 새벽에 나와서 막 물 떠놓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막 이 기운을 주시옵소서 막 이래가지고 시험 볼 때 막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황제의 신상 앞에 막 절을 하게 하고 안 하면은 막 가차가 없습니다. 막 처형시키기도 하고 붙잡으다가 막 원형경기장에다 달아가지고 기름 발라서 불태우기도 하고 막 그 박해가 어마어마했거든요. 이 로마의 박해가 있었어요. 그 세 번째가 뭐가 있었습니까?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가장 중요한 차별과 박해가 어디서 일어나요? 유태인들 안에서 일어납니다. 같은 게 유대인들이 딱 두 부류로 갈라져. 어떻게 갈려요? 유대교와 기독교로 갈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같은 이 친척이고 같은 가족인데 엄마는 기독교, 아빠는 유대교, 누나는 기독교, 형은 유대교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막 싸움이 붙습니다. 명절 되면은 막 너는 뭐 어머니 아버지도 없냐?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절은 해야지. 이거 교회 다니는 것들은 완전히 이 네 가지가 없어 이러면서 너는 뭐 부모도 없냐 막 이러면서 뭐 그 절하면 뭐 그것이 무릎이 달아지냐 이러면서 예의만 차리는 거다 막 그런 박해가 지금도 있습니까? 그런 박해가 어느 가정에도 있습니다. 조금씩은. 그러니까 뭐 산에 가서 막 풀도 깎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도 유태인들 중에서도 어떻게 저 젊은 청년이 하나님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은 눈에 볼 수가 없는데 어떤 저런 새파란 청년이 예수라는 청년이 목수인데 그 어떻게 하나님이 되느냐 이래가지고 막 싸움이 붙고 막 그러니까 그 동네에서 쫓겨나 버립니다. 너는 아버지도 아니다 막 호적에서 파버려요 막. 그리고 취업도 안 됩니다. 이게 연좌제에 딱 걸려가지고 아예 그냥 이렇게 이 사람은 기독교인이라 이래가지고 세례할 때도 대놓고 해버리잖아요. 이렇게 요단강가에서 다 보는 앞에서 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건물 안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세례 받으면 다 소문이 나버립니다. 기독교인이라고. 목숨을 걸어야 되고 취업도 안 되고 뭐 예금도 못하고 사회생활을 전혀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래도 견뎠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그런 세 가지 박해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사실은 예수님이 곧 다시 오실 거다라는 힘에서 왔어요. 예수님이 정녕 올 것이다, 속히 올 것이다 이러니까는 이 성경을 기록했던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도 예수님이 금방 내일 모레 올 걸로 생각을 했어요. 막 재산도 다 팔아버려가지고 교회에다 내놓고 이런 문화 그래서 나온 거예요. 지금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다 개인 재산이 있고 다 이게 무슨 공산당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때는 금방 내일 모레 오실 것 같으니까 이렇게 목숨을 걸고 이 굴 같은 데서 살고 재산을 다 헌납을 해도 아깝지가 않았어요. 금방 천국 가버리면 되니까. 근데 예수님이 오셔야 안 오셔요?
몇 년이 넘도록? 2022년이 넘도록 안 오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견디다 견디다 못 견디는 거예요. 이제 유태인들이 이거 못 견디겠다. 이거 여름 되면 시원한 것도 한잔하고 싶고, 이거 뭐 맨날 오후에 피곤하고 졸리고 하품 나는데 꼭 앉아 있어야 되냐. 일부에만 드리고 좀 가자 제발. 여보 당신 진짜 뭐 율법주의야. 좀 제발 좀 가자. 간단히 하고 가자. 그죠? 꽃구경 좀 가자 말이야. 막 이렇게 졸라대고 막 이 세속주의가 물면 예수님 오신다고 하는데 무슨 뻥이야, 안 오시잖아 막 이렇게 이제 하고, 그리고 막 로마에서는 막 박해가 들어오고 같은 친척들 중에서 호적을 파버리고 막 취업도 안 되고 하니까 이제는 지질병이 난 거예요. 그러고 나서 딱 그런 음성을 딱 듣고 들으니까 가짜 아니야? 아, 여호와만 진짜. 이러니까 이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해. 이 히브리인들이, 다시 말하자면 유태인, 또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이 마음이 흔들려요. 그들을 대상으로 쓴 거예요. 흔들리지 마라. 너희들이 믿었던 예수가 진짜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오늘 딱 들어가 보죠. 뭐라고 합니까? 그 예수가 누구냐? 그죠? 2절에 나옵니다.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가 지어졌다. 그죠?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냥 무슨 선지자 같은 위대한 선지자가 아니라 그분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3절에서 나옵니다. 예수님은 누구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다. 그 본체의 형상이시다. 어느 날 빌립이 싹 옵니다. 요한복음 14장 8절에 보면 빌립이 예수님한테 살짝 얘기해요. 예수님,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를 좀 보면 좋겠네요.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한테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마음이 만족이 되겠습니다. 그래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14장 9절 요한복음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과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4장 10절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있다. 삼위일체를 얘기하거든요. 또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나와 아버지는 몇 개다? 하나다. 삼위일체를 분명하게 얘기해요. 나를 보았으면 아버지를 본 것과 똑같다. 또 다른 아버지를 찾을 필요가 없다. 분명하게 얘기하죠. 그죠? 그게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히브리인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시는 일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째는 뭐냐면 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어떠신다? 붙드신다. 만물을 주님이 붙드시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자연재해가 점점 많아지잖아요. 사실 선악과 사건으로 인해서 완전히 망가진 거예요. 예수님이 그거를 정말 그래도 그나마 좀 자비롭게 붙들고 계시니까 이만큼 버티는 겁니다. 그냥 놔버리면 와장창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도 지금 막아주는 겁니다, 이게. 코로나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막 불편하다 어찌다 그러는데 이게 지금 인간의 선악과 사건으로 인해서 인간의 탐욕 때문에 이것이 자꾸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나마 이게 지금 감기보다 조금 세게만 해서 그렇지 이걸 완전히 놓아버리시면 어마어마한 게 도웁니다, 이게. 감염병이. 그죠? 하나님이 붙드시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신, 성자의 하나님이신 그 주님이 천지를 창조해서 그냥 놔버린 것이 아니라 지금도 붙들고 계세요. 그분이 저도 붙들고 계시고 여러분도 붙들고 계시고 우리 교회도 붙들고 계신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뭘로 붙드세요? 붙드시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의 능력에 무엇으로? 말씀으로. 말씀이 이 그리스어로 로고스가 있고 레마가 있습니다. 사실 학자마다 좀 주장이 다른데 이 로고스와 레마를 막 서로 섞어서 쓰고도 그럽니다. 이 신약 성경에 보면 로고스 같은 레마로 써 있고 레마 같은 로고스로 써 있고 그래서 별 의미 없다, 구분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맥에 따라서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뭐냐면 로고스는 진리다. 그리고 지식적이고도 이론적인 측면에서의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조금 이 결이 다릅니다. 느낌이 다른 거예요. 레마는 뭐냐면 살아서 뭐 꿈틀꿈틀 움직이는 말씀이에요. 각 사람에게 강력하게 주시는 음성인 거죠. 입에서 나간 명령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그 음성을 통해서 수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특별히 저에게 여러분에게 이렇게 특정한 그 시간대에 그 시즌에 주시는 붙드신 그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말씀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저희들을 지켜주는 거예요. 여러분을 지켜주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말씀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뭐냐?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한다. 이 정결케 하다는 것이 이 그리스어로 카타리스모스예요. 여러분 카타리스모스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마음을 정화시키다, 깨끗하게 하다, 씻겨주다. 뭐예요 영어로? 카타르시스가 여기서 나왔으니까 우리 카타르시스를 사실은 함부로 쓰면 안 되는 단어예요. 영화를 보고 눈물을 흘리니까 마음이 깨끗해졌다. 카타르시스를 느끼. 사실은 이게요, 이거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거는 뭐예요? 오직 예수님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팍팍하고 마음이 답답하고 수치심이 몰려올 때 우리 마음을 정말 카타르시스, 카타리스모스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막 수치스러울 때 있잖아요. 막 창피하고 진짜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찾고 싶죠. 그럴 때 눈을 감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아까 우리 찬송 너무 좋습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얼만큼이요?
아주 많이. 얼마나 사랑할까요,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그 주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막 물을 이렇게 주님 막 보혈을 막 부숴주세요 이럴 필요도 없어요. 주님, 그 거룩한 보혈에 딱 한 방울, 딱 한 방울 저희 마음에 떨어져 주세요. 간절히 기도하면요, 얼마나 마음이 시원한지 모릅니다. 마음속에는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 수치심이 그냥 물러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그렇게 십자가의 그 희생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정결케 할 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뭘 주세요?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어디에 앉으셨다? 우편에 앉으셨다. 자, 예수님이 우편에 앉으신 목적이 뭡니까? 그렇죠. 영광 받으시려고 앉으셨죠. 그런데 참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로마서 8장 34절에 나옵니다. 그게 뭐라고 나와요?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뭐 하는 자시니라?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사실 그래서 중보기도라는 단어는 예수님께만 쓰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옆에서 예수님이 지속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 안위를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죠? 여러분, 이 담임 목사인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얼마나 참 대단합니까? 여러분들도 뭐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지만 막 생각이 납니다. 어쩔 때는 기도하다 보면 희한한 경험도 많이 해요. 여러분들도 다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예전에 그런 일도 있었어요. 어떤 무당이, 여러분 눈빛을 보니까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이제 이거는 좀 들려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좀 자주 졸아야 제가 좋은 곳이 나갑니다. <laughs> 그 무당이 진짜 신을 받은 무당이거든요. 이게 강신무당이 있고 습득무당이 배울습자 해가지고 자축이며 진사모 신유술에 뭐 가불병정 무기경신 뭐 임계 이래가지고 짝짝짝 짝짝짝 해서 몇 시에 태어났어 이래가지고 탁탁 맞춰요. 주역을 공부해서 철학이죠. 그런 습득무당이 강신무당 보면 신을 받아서 막 대나무 잡으면 막 덜덜덜 떨립니다. 이렇게 신이 임했기 때문에. 우리가 잡으면 안 떨립니다. <laughs> 저도 이렇게 출퇴근할 때 대나무를 많이 박아놔요. 이 남원에는 무당들이 수두룩 없냐. 왜 그래요? 지리산 전기를 받아가지고. 출근하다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주님, 저 사람도 예수 믿게 해주세요. 저 사람 예수 믿게. 그러니까 이게 돼야 안 돼요. 이게 안 온대요. 그거는 그 사람이 오늘 갑자기 딱 저를 보고 오늘 출근하는데 발바닥에서 뽀드닥 뽀드닥 소리가 뭐예요? 소금을 뿌려놨더래. 한 가마니를 뿌려놓은 것 같아요. <laughs> 신이 안 받으시니까. 강신무당이죠. 어느 날 와서 자기 딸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 아이가 꿈이 있다고 그래서 당신은 강신무당인데 왜 나한테 그런 기도를 부탁합니까? 그랬더니 나도 신을 믿지만 당신이 믿는 신이 가장 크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내가 이 신을 버리면 당신이 목회하면 그 교회로 오겠습니다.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당신이 목사가 돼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신이 진짜다 그랬어요. 그래서 네가 기도해라 그랬더니 자기 신은 그 정도 능력이 안 된대요. 그럼 네 딸이 그럼 뭐가 되고 싶냐 그랬더니 간호사가 되고 싶대요. 그래서 그럼 등급이 몇 등급 나오냐 그랬더니 5등급 나온대요. 그래서 5등급 가지고 어떻게 간호대를 가려고 하냐, 안 된다. 그랬더니 그래도 네가 믿는 여호와께 기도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약속을 해라. 내가 기도는 해준다. 약속을 해라. 그 대신 네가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그랬어요. 딸한테. 도장까지 찍었습니다. 복사까지 다 해서 팩스 날렸는데 엄마는 이제 귀신이 붙었기 때문에 나가 있으라고 오지도 않아요. 왜냐면 손 얹을까 봐 제가 머리에다 손 얹으려고 그렇게 도망 많이 댕겼거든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 딸이 어렸을 때부터 제가 전도를 했거든요. 엄마가 그걸 용인을 해서 야한테까지는 이 귀신을 물려주지 않겠다. 이래가지고 영어 성경도 제가 선물도 해주니까 읽으라고 내 대해서 끝내겠다고 여자가 그랬거든요. 딸이 기도를 쫙 받고 아멘 하고 가더라고요. 간호대를 4개 썼는데 그 중에 몇 개 붙은지 알아요? 4개가 다 붙었습니다. 할렐루야. 박수 한번 쳐요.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서남대학교를 들어갔거든요. 근데 서남대학교 어떻게 됐어요? 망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가가 어디로 갔냐면 전북대학교인가 아무튼 이런 데로 다시 편입 비슷하게 자동으로 가버렸어요. 왜냐면 그 TO가 남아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대학병원 간호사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어마어마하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약속을 지켜 안 지켜요? 안 지켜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다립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그럼 목사님이 좀 이렇게 영권이 있으니까 없습니까? 아, 대답들 안 하지. 아, 진짜. 기도 안 해줍니다. <laughs> 담임 목사라는 뭐 특별한 뭐 영적인 권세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래도 여러분들을 돌보기 때문에 하나님이 조금 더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뭔가를 주십니다. 세미한 음성도 때로는 주시고 이런 길로 가야지, 그래도 이렇게는 해야지, 그래도 이 사람이 기도가 필요하지, 이런 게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한낱 인간인 나약한 담임 목사한테도 이런 걸 주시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친히 기도해 주시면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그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도 볼 거 없어요. 그죠? 사람 볼 것도 뭐 총회장도 볼 거 없어요. 오직 누구만 본다? 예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그분이 흘리신 피만 의지하는 겁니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레마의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힘들고 외롭고 두렵고 수치스러울 때 우리 따라서 하죠. 예수.
그것만 하면 됩니다. 다 잊어버려도 돼요. 다른 거 다 잊어버리고 치매가 안 오면 좋겠지만 치매가 설령 오더라도 예수 이 두 글자는 잊어버리지 마세요. 누구세요? 아들이 왔어도 누구시죠? 이러다가도 예수님 알아요? 그러면 눈물이 나야 됩니다. 예전에 그런 분 할머니 봤어요. 치매가 왔는데도 예수님은 아세요? 이랬더니 벌써 눈동자가 흔들리고 촉촉해져. 여러분, 예수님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도, 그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그죠? 내가 거기를 갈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우리가 뭐 영원히 천년만년 삽니까? 어느 순간에는 이게 우리도 마지막 숨을 들이쉬기가 힘들잖아요. 하기가 힘드니까 expire, 마지막 숨을 후 내쉬고 들어마실 힘이 없잖아요. 그러면 세상 떠나는 겁니다. 그 마지막 순간에도 우리는 누굴 봐야 돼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삼겹살 얇게 썰어라. 삼겹살 얇게 썰어라. 아버지가 비결을 안 알려줘요. 고깃집에 엄청 잘 나가지고 돈을 잘 버니까. 죽기 전에 알려줘요. 아버지 그것도 알려주고 가야지. 삼겹살 얇게 썰어라. 이렇게 하고 딱 확 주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 마지막 순간에, 좀 재밌었어요? <laughs> 마지막 순간에 그 죽음의 터널을 지나갈 때, 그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자녀들에게도 이렇게 유언을 해야죠. 여러분 이제 추석이니까 이렇게 재미난 얘기하고 오늘 다 보다 많이 집에들 가고 어디 갔는데 그 막 눈동자 흐리니까 이런 보너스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도 뭐라고 해요? 남은 자. 이 끝까지 남은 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면요, 이 죽음의 순간에도 눈물이 납니다. 아, 주님이 그래도 마지막까지 나를 이렇게 지켜줬구나. 같이 믿은 사람들 중에 저기 절로 간 사람도 있고, 남녀 호랭교, 시골에 가면 남녀 호랭교도 있어요. 그 사람들도 방언합니다. 이상한 막 귀신 신나라 까면은 막 방언을 하고 그래요. 막 정신이 사나요, 막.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 끝까지 예수를 잘 믿을 수 있도록 붙들으신 그분을 생각하고 아들들한테도 아가 예수 잘 믿어야 되는 거예요. 며느리한테도 아가 너 예수 잘 믿어라. 나는 정말 이거 하나밖에 소원이 없다. 예수 잘 믿고 우리 천국에서 만나자. 천국에서 꼭 만나자. 그분이 우리를 지키시는 겁니다. 그 레마의 말씀을 통해 지키시고 그 보혈로 우리의 수치를 덮으시고 그분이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걸어가는 거죠. 그 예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